자, 이 을지다락도 이게 여기 한번 싹 갈라줘, 배 좀.
징그러워.
오케이, 오케이. 싸싸싸싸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찢은 다음에 양옆으로. 맛있겠다. 자.
Sweet하다고요? 이거 가른 게? 어느 부분이? 무엇이?
아, 내가 먹으려고 뿌린 건데?
러너야, 잡은 물고기 밥 안 주면은 물고기 죽는다.
응? 밥 많이 줄게. 밥 많이 줄 건데.
나는 요즘 있잖아. 잠깐 <laughs> 19금.
19금? 뭔데? 내가 뭐 되게 섹시해 보인다 뭐 이런 거야?
이 멘트를 먼저 해야겠다.
예.
저희가 PM은 확실하게 하고 있어요. PM을 해도 불안하단 말이야. 그래서 요즘에 마법이 오면은 신나.
마법의 날이 오면
원래는 마법이 오면 그날이야, 조졌어 이러잖아요. 근데 <laughs> 신이 나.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19금 얘기 그만하고.
야, 이거 너무
빨딱 썼다.
<laughs>
여보도 그 생각했잖아.
나는 약간 제사, 약간 아니야, 나는 진짜, 난 제사 생각했어.
에이, 네가 먼저 시작했다. 에이,
아 진짜, 아 진짜로.
아주 잘 맞아요 둘이.
아 맞다, 저 컨텐츠 생각한 거 있었거든요. 부부 컨텐츠. 부부분들이랑 같이 힐링 캠프를 한번 하는 게 어떤가. 부부끼리 오랜만에 콧바람도 좀 쐬고 같이 고기도 구워 먹고, 같이 커플 게임도 좀 하고 빼빼로 게임도 하고, 그리고 이게 눈 가리고 이렇게 손 만져보고 누구 와이프 손인지 맞춰.
재밌지. 와, 진짜 어떡해? 이건 제 와이프가 확실해요.
영희야, 이 자식아.
<laughs> 맞아요 했는데 <laughs> 아니면 진짜
고재미지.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 우리보다 다 사이가 좋을 거야. 왜냐면 우리가 제일 연차가 오래돼가지고.
왜 연차가 오래되면 사이가 안 좋아? 아이, 어디 동거기간을 쳐요.
아, 동거는 못 쳐줘요.
그리고 사실 저희 안 쳐주는 거 또 하나 있어요. 애기가 없으면 살짝 안 쳐주긴 합니다. 애기가 없는 거는 그냥 평화 그 자체예요. 저희 만약에 애기가 없었잖아요? 거짓말 안 치고 싸울 일이 없어요.
애 때문에 살고 애 때문에 못 살겠지.
딱 그 말이 맞아.
그 말 딱 맞지? 제가 며칠 전에도 얘기했는데 저는 다음 생에 태어나서 만약 결혼을 러너랑 한다면 러너랑 애를 안 낳고 살고 싶긴 해요.
저도요.
왜냐면 애를 낳으면 너무너무 예쁘지만 여기에 관심이 절로 쏠려서 여기를 사랑할 시간이 진짜 별로 없어요.
그지. 어쩔 수 없지.
이게 좀 어느 순간 저는 되게 슬펐어요. 나는 분명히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을 해서 아이를 만들었는데 이 사랑하는 사람보다도 이 아이들을 챙겨야 되는 게 여기를 잘 볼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애를 키우고 <laughs>
아유, 씨. 아유. 뭔지 알지?
빨리 애를 키우고.
아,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쁜데 육아의 목적은 뭐예요? 독립이에요. 근데 20년 남았네. 둘째를 낳아가지고 원래 10년이면 됐는데.
내가 어제 설레었던 포인트가 하나 있었어.
예.
혹시 인지했나 자네는? 내가 살짝 진짜 살짝 심쿵했던 포인트가 있었어.
그러니까 어제 뭐 했냐면 제주도로 갔어요. 3박 4일을 있다가 어제 돌아오는 날이라 체크아웃하고 김포공항에 와서 애들이 감기가 걸려갖고 여보랑 채아 재호는 병원에 갔고 나는 그 러너리그 그게 있어갖고 바로 갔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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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예, 응.
근데 여기에 심쿵할 게 뭐가 있어?
이게 같이 여행 가면 진짜 전우애가 생겨요. 왜냐면 낯선 환경, 낯선 사람들, 그 안에서 우리 넷이서 떨어지지 않고 붙어서 안전하게 잘 이동을 해야 되는 그 부분이 진짜 전우애가 되게 생겨요. 근데 이제 비행기 내리는데 이제 우리가 짐도 있고 애도 안고 막 해야 되니까 러너가 재호를 안고 나머지 짐들을 들 수 있는 걸 다 들고 그다음에 내가 채아를 보면서 기내용 캐리어를 들고 계단을 내려가는데 러너는 이미 한쪽에 짐이 있고 한쪽에 애를 안고 있었거든요.
짐이 많지. 이렇게 안고.
근데 내가 캐리어 들고 내려가는 게 너무 좀 위태로 갑자기 그 캐리어를 훅 들어가지고 뺏어서 내려가는 거야.
아, 위태로워 보였지.
아, 인지 못했구나.
아, 그거구나. 아, 난 당연하니까. 매우 내추럴 하잖아, 그냥.
아, 진지하게 왜 들어줬어?
그래도 여보가 아픈 것보다 내가 힘든 게 훨씬 나으니까.
뭐 자꾸 말도 안 되는 자꾸 멋진 말을 붙이려고 지금 애를 쓰지.
아, 근데 진짜야. 근데 진짜 이건 진짜야. 나는 진짜 여보가 뭐 예를 들어 무거운 거 들거나 하면은 내가 차라리 힘든 게 나는 좀 그런 거 잘 버티니까 그냥 다 하고.
응, 응. 아니 근데 그렇게 해서 버스를 타는데 여자분이 가방을 들고 계셨는데 그 가방에 임산부 배지가 있었던 거야.
근데 그 배지 알잖아, 채아는. 우리가 임신했을 때 그걸로 했었으니까.
세안 임신했으니까 우리 임산부 배지를 아는 거지. 이렇게 보더니 엄마 이분 임산부시래. 그래서 내가 자기가 그러면은 일어나 서 있을 테니까 이분을 안게 해주고 싶대. 그래서 내가 아니야 그러면 채아야 너가 안고 엄마가 일어날 테니까 이분한테 자리를 주자.
아, 근데 왜 안 일어났어? 너 여보가 앉아있던데?
그래서 내가 일어나라고 했어. 걔가 일어나면 위험하니까. 그랬더니 아니래. 엄마가 앉아야 된대. 무조건 엄마가 앉아야 된대.
늙긴 했어. 아니, 장난이야. 쪼꼬 쪼꼬.
어, 알지 알지.
응, 알지.
그래가지고 굳이 굳이 나를 앉혀놓고 여기 앉으세요. 근데 이제 그 임산부분이 아기가 일어나니까 좀 되게 미안했나 봐.
아, 그치. 뭔가 미안하지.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아니라고 진짜 괜찮다고 그러는데 내가 아, 저희 애가 진짜 앉으셨으면 싶어 하신다고 그래서 편하게 앉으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하면서 여기 위에 이렇게 그게 있는데 완전 손을 뻗어가지고 여기를
아, 이렇게 위에 그거 뭐야, 지하철에 있는 거 그거 손잡이.
어, 어. 되게 기특했어. 나 그리고 러너가 이것도 약간 또 심쿵 포인트야.
난 전혀 느끼지 못했던 것들인데. 뭐?
저는 제가 하지 못하는 걸 잘하면 멋있어 보여요. 비행기가 이렇게 떴어요. 울렁울렁 하잖아요. 저는 울렁울렁 할 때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근데 러너는 울렁울렁 할 때 막 재호 막 침 닦아주고 뭐 막 옷 막 똑바로 해주고 막 이러는 거예요. 저는 거기서 아예 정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 순간에도 생각을 해.
그래.
혹시나 많이 흔들려서 여보가 다치는 상황까지 다 예측을 해. 여보 이렇게 해서 다치면 내가 바로 이렇게 해줘야겠다. 이런 상상까지 다 한다니까. 또 여보가 물에 빠지면 어떻게 살리나.
음, 음, 음.
머리끄댕이를 잡아야겠다. 이런 거 생각 다 한다니까. 저 요번 여행 때 그게 있었거든요. 여기가 복층이었어요. 근데 얘기 안 했는데 혼날까봐. 혼날까봐 얘기 안 했는데 내가 2층 화장실에서 쉬를 한다고 같이 갔다가 내가 쉬를 하고 있는데 너무 조용한 거야. 재호가. 느낌이 싸한 거야. 그 뭔지 알지? 그래서 쉬를 하다가 끊고 딱 봤는데 애가 이러면서 떨어지려고 하는 거야. 가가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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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머리끄댕이 바로 잡아가지고 건졌거든. 떨어질 뻔한 거.
아,
얘기하면 혼날까봐. 야, 있지. 아마 남편분들 이런 거 많아요. 얘기 안 해서 그렇지. 굳이 얘기해서 뭐 하나.
밥 안 먹어? 내가 칭찬해주니까 배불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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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심쿵 신기하네.
심쿵 포인트 몇 개 있었다니까 아주.
나는 여보한테 심쿵할 때는
벗는 거겠지.
야, 너 내 와이프 맞다.
비타민 챙겨주고 뭐 이런 거 심쿵 하나도 안 할걸요? 뭐 옷 뭐 빨아서 개놓고 뭐 방 청소하고 뭐 싹 뭐 세팅 이런 거 아니야.
아니지. 내가 바빠서 못 챙기는 우리 애들도 잘 챙겨주고 그런 모습에 감동하지.
그런 <laughs> 심쿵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심쿵은 아니고.